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킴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환경영어, environment, 환경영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대학교 들어가서 전공을 하시거나 어느 회사에 들어가시든지 환경은 이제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왜냐면 기후변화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어떤 이제 논문을 쓰든지 아니면 어떤 업무를 맡아도요, 이 환경에 관련된 영어를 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접하게 돼 있어요. 어떤 방법으로든. 그래서 지금 미리 이렇게 좀 알아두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오케이? 예. 완전히 나는 뭐 전공이 딴 쪽이다 해도요, 돌고 돌고 돌아서 환경에 관련된 용어들은 꼭 공부하게 돼 있어요. 그것도 영어로 꼭 명심하십시오. 앞으로 이 기후 관련된, 환경 관련된 이 회의들이 앞으로 많아질 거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또 이제 그 용어들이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보통 환경 그러면 그거죠. 이 영어로 environment, 그죠? environment. 그래서 environment English 뭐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환경 영어는. 첫 문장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지구의 ecosystem 그죠? 지구가 영어로 볼까요? Earth, Earth, 그죠? Ecosystem 생태계입니다. 이 접두사 에코가 살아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시스템은 뭐 어떤 체계를 말하는 거고, 그래서 생태계 영어로 ecosystem. Balance, 균형이죠. 밸런스, 균형 있는 거. 그래서 생태계의 균형이 breakdown, breakdown 확 넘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붕괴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지구의 생태계의 균형이 붕괴돼 가고 있다. 그죠? 심각하죠? 지금 북극 같은 경우도 iceberg, 빙하가 지금 막 엄청나게 녹아 있잖아요. 그 1910년, 20년대 빙하의 수에 비해서 지금 2022년의 빙하는요, 90%가 사라졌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북극에 이제 빙하 없어요, 이제. 심각하죠. 더 심각한 건 뭔지 아시죠, 여러분? 빙하의 안에 녹아있던, 녹아있는 게 아니고 얼어있던 고대 시대 있죠. 거의 수천 년 전에 얼려있던 고대 바이러스 있죠. 병균들. 그런 것들이 녹아서 활성화될 수 있대요. 되게 심각하네요. 그죠? 네, 그래서 이 지구온난화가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나쁜 것밖에 없어요. 근데 지구온난화가 뭔지 아시죠, 여러분? 1980년대 로널드 레이건 정부 때 캘리포니아 대 교수 한 분이 논문을 냈어요. Butterfly Effect라고. 일명 나비 효과. 무슨 말이냐면 브라질에 있는 나비 한 마리가 날개짓을 하면 미국 플로리다에 태풍이 칠 수 있다. 그런 이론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뭐 프레온가스 이런 거, 응? 석탄 같은 거 이런 거 정말 막 쓰면 안 된다. 나중에 진짜 100년 정도 후에, 짧으면 50년 후에 인류가 그 직격탄을 맞는다. 돌고 돌아 부메랑처럼 맞는다. 그 이론인데, 그때는 그게 철저히 무시당했어요. 그딴 게 뭐가 중요하지? 지금 발전이, 개발이 중요하지. 그래서 발전과 개발을 중요하시다 보니 결국 이제 2000년대 들어서 이제 드디어 그 결과를 보게 된 거죠. 지금 와서 부랴부랴 지구가 이제 인류가 모여서 노력하고 있긴 한데, 이 나비 효과가 지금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그죠? 예. 돌고 돌아서 참 우리가 후세들한테 지금 못할 짓을 하고 있고, 또 이 스웨덴의 그레타 툰베리 같은 소녀 있죠? 너무 훌륭한 소녀인데, 오죽했으면 그 소녀가 How dare you! 어디 가면서 울먹이면서 얘기하겠어요. 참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저도 툰베리한테 미안하고. <laughs> 그 위에 그 20세기 초반 때 개발업자들이 정말 그 뭐 석탄업자들이나 개발한 사람들, 도시 개발한 사람들이 물론 그때는 중요했겠지만 툰베리 같은 소녀한테 또 우리 툰베리 또래 우리 한국의 소년 소녀들한테도 좀 미안해해야 돼요. 그죠? 후세들한테 훌륭한 환경을 넘겨줘야 하는 것이 우리 선조들의 뭐죠? <laughs> 임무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환경이나 기후 관련된 용어들이나 이런 대화들은요, 말들은 내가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가 없어요. 반드시 하게 돼 있어요. 어느 자리에 가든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여러분 꼭 알아두세요. 자, endangered species. Endangered 그러면요, 멸종위기에 처한. 우리 danger, danger 그러면 위험한 거죠. 그래서 endangered는 형용사인데요. 멸종위기에 처한, 멸종위기에 처한 species. Species는 옛날에 미국의 영화 제목도 있었는데요. 단수도 species, 복수도 species예요. 그래서 동식물의 종류입니다, 여러분. 동식물의 종류. 그래서 멸종위기에 처한 동식물의 종류들이 extinction, extinction이 뭐다? 멸종. 멸종이 뭔지 아시죠? 싹 없어지는 거잖아. 그래서 그 백두산 호랑이 같은 경우도 거의 멸종될 뻔했는데 지금 뭐 중국 쪽에 몇 마리 살아있더라, 한 20, 30마리 살아있다 하더라고요. 네, 근데 멸종이라는 단어가 세 가지가 있어요. Extinction이 있고 annihilation, annihilation, annihilation. 자, 그 annihilation이 아니라 다시 뭐라고요? Annihilation, annihilation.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Extermination, extermination. 이 세 단어가 있다는 거. 그래서 히틀러가 유태인들 600만을 죽였잖아요. 완전 멸종시키듯이 죽였잖아요. 그때 쓰던 단어가 annihilation이에요. Annihilation. 인간의 멸종. 그리고 한 종족을 멸종시키는 거죠. 게다가 이제 extermination 같은 단어는 바퀴벌레 같은 해충들 박멸할 때 쓰는 단어인데, 어쨌거나 extinction, annihilation, extermination 이 세 단어는 멸종이라는 뜻을 우리가 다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알겠죠? 우리 지구가 지금 이렇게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acid rain 뭘까요? 산성비. Acid가 이 산이 들어간 거거든. 산성. 그래서 산성비. Greenhouse effect 그러면 온실효과. 온실효과. 여러분 그 비닐하우스가 영어로 뭘까요?
비닐하우스? Vinyl house 그래요, <laughs> 영어로? 아니죠. 바로 비닐하우스가 영어로 greenhouse예요. Greenhouse. 그러니까 지구가 마치 비닐하우스를 친 것처럼 왜 태양빛이 직사광선이 우리 지구로 대기권으로 내려와서 땅에 딱 접촉을 하면 땅이 다시 그것을 반사해서 나가줘야 되는데, 대기권 밖으로 나가줘야 되는데 나가지를 못하는 거야. 이 공해 때문에. 그래서 들어왔던 열이 나가지 못하고 계속 온실처럼 우리 지구에 갇혀있는 현상. 우리 그걸 뭐라고 그런다? 온실효과라고 그러죠. 마치 뭐처럼? 비닐하우스처럼. 그래서 영어에서 뭐라고 부르는 거야? Greenhouse effect라고 그래요. 온실효과, greenhouse effect. 그 다음 river contamination. River는 강이죠. Contamination은 오염. 그래서 수질 오염입니다. 어떤 호수 오염이죠. 그래서 river contamination, 호수 오염. Water contamination, water contamination, 수질 오염. 근데 여러분, contamination, contamination이라는 단어 자체가 물이 오염됐다는 뜻으로 쓰여요. 공기가 오염됐을 때는 그렇게 쓰지 않고요. 토저의 토양 오염도 잘 안 쓰고 보통 물 있죠. 물, 수질 오염이 됐을 때 우리 잘 쓰는 표현이 뭐다? Contamination입니다. 따라해보죠. Contamination. Contamination. 알겠죠? 예. 이것이 지구를 devastate 외워주세요. Devastate. Devastate. 황폐화시키다. 지구를 황폐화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예. Devastate는 동사고요. Devastation 그 명사예요. Devastation은 황폐화. 그리고 devastate 그러면 황폐화시키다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 마음 있죠. 사람 마음이 막 상처를 받고 되게 쓰라리고 상처받을 때 영어로 보다 devastated라고 그래요. Devastated. 그러니까 단순히 실망한 거는 disappointed인데 예를 들어 가족 중에 누가 죽는다든지 애인이 죽었다든지 뭐 이럴 때 배우자가 죽었다든지 그럴 때 마음 어떻게 했어요? 실망 정도입니까? 그게 아니죠. 억장이 무너진다는 표현 있잖아요. 그때 쓰는 표현이 devastated. 수동형 pp 써갖고 devastated라고 쓴다는 거 명심하세요. 자, 그 다음 typhoon. 우리 태풍 아시죠? 태평양의 태풍 typhoon이라고 그러고 미국 내에서 도는 태풍 있죠? 그것은 토네이도라고 그래요. 토네이도. Drought. 발음 조심합시다. Drought. Drought. <clears throat> Drought. 가뭄. 가뭄. Hail. Hail. Hail이 뭐다? Hail이 hail인가요? 아닙니다. 우리말로 hail은 영어로 쓰나미예요. 쓰나미. 일본어인데 영어 됐죠? 쓰나미. 영어로 hail은 우박입니다. 우박. 오케이. 그 다음 catastrophe. Catastrophe 외워주세요. Catastrophe 뭐다? 대참사. 보통 earthquake, 지진 같은 거 나면 어때요? 막 엄청나게 뭐 끔찍하죠. 2011년에 미국 동일본 대지진 같은 거 보세요. 얼마나 끔찍하겠어요. 그런 대참사를 뭐라고 그런다? Catastrophe. 뭐라고요? Catastrophe.
Avalanche. Avalanche 뭘까요? 제가 지금도 굉장히 기억나는 영화입니다. 가끔씩 또 다시 한번 보는데요. 서기 2000년에 개봉했던 Vertical Limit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영화가 있습니다. Vertical Limit. 우리말로 굳이 하자면 뭐 수직 임계점 정도, 수직 임계점 정도. 그러니까 더 이상 인간이 올라갈 수 없는 수직 임계점 해갖고 Vertical Limit인데 그 영화 보시면 그 막 눈이 막 넘어져 갖고 눈이 막 무너져 갖고 사람들이 막 날아다니고 막 그래요. 그런 게 뭐다? Avalanche, 눈사태, 눈사태. 산사태는 뭘까요? Landslide. Land. 드 발음을 약하게 해서 landslide, landslide. 그러면 산사태. Avalanche, avalanche 그러면 눈사태. 이렇게 외워두시면 좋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 기후환경 같은 거 굉장히 지금 뭐 엄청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심각하기 때문에 이런 관련된 용어들은 아시면 우리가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 제가 강조하면서요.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